고령가해자들의 조직스토킹, 사회와 피해자 가족에 미치는 무시무시한 영향. 1. 조직스토킹 고령자의 새로운 취미. 어르신들이 벤치에 앉아 몸이 반쪽이고 잔주름이 많은데도 하늘을 향해 소리치는 모습은 가히 감동적입니다. 누가 누군가를 감시한다고 마치 반짝이는 애정 표현이라도 하는 듯 숨기고 있던 눈물과 함께 말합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며 마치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 이야기 같은 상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사랑이 어쩌다 이렇게 기괴한 조합이 됐을까요? 주변 주민이 알고 보면 전부 가해자들의 불쌍한 제자들이라는 사실. 이 멀리서 외친다는 점에서 더 특별한 고령자의 엉뚱한 사랑. 택배 아저씨가 집 앞에 오면 보이스피싱보다 더 불길한 속삭임과 함께 호들갑을 떨며 다가옵니다. 마치 신극의 주인공처럼 그 사람에게만 집중하는 고령 가해자들. 이제는 택배 배달만 하면 패키지로 혼자 상품을 만나는 것도 모자라 날카로운 시선으로 내 세대와 특별한 만남을 이루는 게 아닌가 싶어 이 연기력 다소 그럴듯한 점이 찌질한 감성을 불러일으킵니다. 누군가엔 무시무시하게 느껴지겠지만 우리는 이런 무거움에서 벗어나 보려 합니다. 3. 조직 스토킹의 쇼펜하우어적인 음성. 오토바이가 지나가면서 마치 귀신 소리처럼 들려오는 비명. 너를 사랑해. 꿍긋 뿌린 소리 중 한마디에 피해자의 세상은 액면가로 부서질 수 있습니다. 내 공간에서 내 목소리를 듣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그런데 그 기괴한 조합은 이 모든 게 그들은 단지 시대가 낳은 엉뚱한 남녀를 잇는 사연들로 가득 차 있지. 4. 소음 장비의 비밀. 윗집에서 터져나오는 소음과 말소리의 혼합은 마치 가장 동화 같은 모텔의 조합처럼 느껴집니다. 누가 했는지는 물론 아무도 모릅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피할 수 없는 이 진실이야. 고령 가해자들은 소리와 소음 장비를 동원해 자신들이 비정상적인 문제가 아닌 다른 문제의 원인을 돌리겠다고. 그 행동은 그들의 사랑을 더욱 찌질하게 만듭니다. 변태짓이 아니라 대접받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이 담겨 있는 것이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